네, 어제 보면 신하가, 왕의 신하가 아들을 살려달라 그랬고 예수께서 Your son will live. 너의 아들은 살 것이다 라는 말씀을 믿고 바로 depart, 행동에 옮겨서 떠났잖아요. 그래서 오십일 절 오늘 말씀 보시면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on the way 그럼 길 위에니까 가는 중이죠. Still on the way, 여전히 가는 도중에 his servants, 그의 신하들이 met him, 그 주인을 만났습니다. With the news. 그런데 새로운 소식을, 뉴스를 가지고 만났습니다. 신하들도 전할 소식이 있어서 오는 중이고 이 주인인 왕의 신하도 집으로 가는 중에 만난 거죠. That his boy was living. 근데 뉴스가 뭐냐면 그의 아들이 was living, 살았다는 것이에요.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들이 살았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얼마나 어, 놀랬을까요? 오십이 절 When he inquired as the time. 그래서 그가 inquire, 질문을 하는데 그냥 대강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자세히 조사 물어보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죠. 그가 inquired, 조사하듯 물었습니다. As the time, 시간을 물었어요. When his son got better, 언제 그의 아들이 get better, 아프다 낫는 거죠. 낫게 되었는지를 물었을 때 they said to him, 그들이 이 주인에게 말합니다. The fever left him. 열이 떠났습니다. 즉 열이 떨어졌습니다. Yesterday, 어제. At the seventh hour, 제칠 시에, 어제 칠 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오십삼 절 Then the father realized. 그러자 그 아버지, 왕의 신하가 깨달았습니다. That this was the exact time. <clears throat> 이것이 정확하게 정확한 시간이라는 것을. This was, 이것은 the exact time, 바로 정확한 그때다. At which Jesus had said to him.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던 그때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예수의 말씀은 뭐였느냐면 Your son will live. 너의 아들이 살 것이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왕의 신하가 그 말씀 믿고 떠났더니 바로 그 말씀하신 순간에 아들이 낫고 이제는 그 소식 전하러 온 신하들을 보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so he and all his household believed. 그와 그의 모든 <clears throat> 가족들, 가정, 그리고 이제 직계 가족뿐 아니라 household 하면은 그 안에서 일하는 모든 일꾼들 포함하는 것일 텐데 그 모든 사람들이 believed, 믿었습니다.
오십사 절 This was the second miraculous sign. 이것은 두 번째의 놀라운 표적이다. That Jesus performed. 예수께서 행하신. Having come from Judea to Galilee. 유다에서 갈릴리로 오셔서 행하신 첫 번째 표적이 있었잖아요. 가나 혼인잔치 때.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표적이었습니다. 바로 왕의 신하 아들을 고친 것. 근데 이번에는 예수님 말씀만 하셨고 믿음으로, 아버지의 믿음으로 아들이 나았는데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the exact time, 정확한 시간입니다. 말씀이 전달이 되는데 시간이 걸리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사람이 하는 말처럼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영이시기 때문에 말씀하신, 선포하신 그 순간 아들은 그 말씀의 명령을 따라 병이 낫고 해결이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면 the exact time, 바로 그 정확한 시간에 변화가 일어날 때, 아, 내가 말씀을 영으로 받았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 고집, 생각, 모든 것들이 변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권위를 두고 그 말씀이 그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역사하도록 정말 이 아버지와 같이 믿음으로 말씀을 받아야겠습니다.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that his boy was living. When he inquired as the time when his son got better, they said to him, "The fever left him yesterday at the seventh hour." Then the father realized that this was the exact time at which Jesus had said to him, "Your son will live." So he and all his household believed. This was the second miraculous sign that Jesus performed, having come from Judea to Galilee.